그들은 조용히 다가옵니다. 처음엔 따뜻합니다. 너밖에 없어. 너는 정말 착해. 하지만 그 말은 다음 부탁의 예고일 뿐입니다. 그들은 받기만 하고 감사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주는 이는 복을 짓고 받기만 하는 이는 업을 짓는다. 복은 순환의 법칙을 따릅니다. 주고 받고 감사해야 복이 흐릅니다. 하지만 이용의 인연은 그 순환을 끊습니다. 당신의 선함을 소모시키고 복을 말리게 만듭니다. 그럴 땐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하세요. 내가 도운 건 나의 복이다. 하지만 그 인연에 머물지는 않겠다. 자비는 자신에게도 향해야 합니다. 당신의 평화를 해치는 선함은 자비가 아닙니다. 선함을 지혜로 쓰세요. 그곳에 복이 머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